무릎 측면 테이핑 방법입니다. 테니스를 치실 때 슬라이딩 또는 발리 샷을 구사하실 때 무릎 외측에서 불안정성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테이핑 방법입니다. 의자에 앉으셔서 무릎을 자연스럽게 굽혀주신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다섯 칸짜리 이용하셔서 종아리 외측면에 부착하신 후에 무릎 관절면을 따라서 허벅지 옆면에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테이핑은 테이핑이 겹치지 않도록 사선 방향으로 무릎이 불편하시다고 느끼시는 부위를 지나가셔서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겹치지 않게 X자 모양으로 테이핑을 쳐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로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 부위에 테이핑이 떨어지지 않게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